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네 얼굴 짱인 원종 프리티랍니다. 연석이 저희 농장에서 제일 큰 원종 프리티거든요. 멋지죠? 이렇게 늘어짐도 멋지고 펑퍼짐함도 예쁘거든요. 다글다글 어울림도 예쁘고요. 나 혼자 이렇게 홀로 우뚝 개성있게 서 있는 모습도 예쁘답니다. 연석이 원종프리티 대품이랍니다. 크죠? 한아름 정도 되겠죠? 머슴이 안아도 한아름 한 품 가득 될 것 같은 멋진 녀석의 원종 프리티랍니다. 연석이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내 제일 큰 원종 프리티랍니다. 색감도 예쁘죠? 이렇게 원종 프리티는 대품으로 키우면 키울수록 멋진 아이거든요. 완전 멋진 원종 프리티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그래도 태풍이 아주 생각보다는 좀 조용히 지나가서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 저희도 뭐 큰 피해 없이 다육이 머슴이 일할 거리만 딱 만들어 놓고 태풍이 지나갔어요. 다육이 머슴이 할 일도 뭐 만들어 주지 않고 그냥 조용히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뭐 그나마 다행이죠. 그래서 오늘은 농장을 정리하다 보니까 멋진 녀석 두 녀석이 있어 가지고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연석은 키우면 키울수록 예쁜 아이거든요. 어렸을 때의 모습도 예쁘지만 다육이를 키우면 키울수록 멋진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 녀석이랍니다. 다육이를 키워보시면 어느 다육이는 어릴 때 모습은 진짜 예쁜데 크면 클수록 뭐 못난이가 되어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어릴 적은 뭐 그닥 에이, 별별 일 없네 하는데 멋진 녀석이 있답니다. 근데 연석은 어릴 때는 뭐 비교적 뭐 보편적인 다육이다 생각하는데 크면 클수록 묵은둥이면 묵은둥일수록 멋진 아우라가 있는 녀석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연석이거든요. 색이 많이 빠졌죠? 여름에 이렇게 푸르댕댕해도 자태만 치면 멋진 녀석이랍니다. 연석이 원종 프리티랍니다. 프리티가 자라면 자랄수록 좀 늘어짐이 있는 아이라 좀 키우기가 까탈스러움이 있는 반면에 연석은 그냥 자라면 자랄수록 엄청 묵은둥이의 멋을 펄펄 풍겨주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면서 한 번은 꼭 키워볼 만한 녀석이랍니다. 연석이 원종 프리티랍니다. 오늘, 오늘 요 원종 프리티가 요 자그마한 화분에서 아주 달달 굴러 먹었나 봐요. 요 화분에서 보통 뭐 못 돼도 한 삼, 사 년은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멋지게 아주 늘어짐도 예쁘고 포기 자체가 정말 이쁘죠. 연석은 뭐 더 수북히 있어요. 아주 멋진 자태가 어울림이 좋거든요. 근데 요즘 장마철에 이렇게 색이 빠져, 빠져서 그렇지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가 원종 프리티거든요. 그래서 어릴 적에도 합식으로 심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키워서 굉장하죠. 이렇게 키워서 대품 만들어 놓으면은 멋지거든요. 연석은 뭐 대품 축에도 끼지도 않아요. 저희 집에, 저희 농장에 원종프리티 하나가 아주 터줏대감처럼 모시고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본, 그 녀석에 비하면 연석은 아직도 얼얼합니다. 원종 프리티는 이렇게 목, 목이 긴 화분에 심어도 예쁘거든요. 아주 예쁘거든요. 그리고 넛대대한 동그란 화분에 심어도 예쁜, 뭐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 다육이랍니다. 화분이 작아 보이나요? 생육을 위해서 조금 큰 화분에 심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아주 가분수로 심어서, 이렇게 가분수로 심어 놓으니까 더 다육식물이 돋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가분수로 심어도 멋지거든요. 오늘은 요 목이 조금 긴 화분에 가분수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굴러다니는 화분에 심었더니 좀 화분이 적은 듯 하죠? 다육이 마님처럼 그냥 비싼 화분에다 턱턱 앉혀야지 좋은데 머슴은 아무 화분이나 썼다가는 밥 굶을 것 같아서 굴러다니는 화분에다 심었거든요. 그래도 멋지죠? 요 정도의 뭐 멋스러움이 있다면 괜찮죠? 이렇게 화분이 적, 적은 듯해도 예쁘거든요. 다육식물은 뭐 어떻게 심고 어떻게 키우느냐가 문제지, 화분이 크고 비싸고 뭐 이런 문제점은 뭐 벗어난 것 같아요. 다육이만 건강하고 예쁘면 될 것 같아요. 연석이 원종 프리티랍니다. 말라 있어서 축 늘어진 느낌이지만 이제 뿌리가 활착이 되고 얼굴을 빳빳이 들으면, 고개를 빳빳이 들으면 예쁠 것 같거든요. 지금이야 뭐 분갈이 해주고 나서야 왠지 어설퍼요. 참 희한한 게 분갈이를 해주면 녀석들 나 좋아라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왠지 어색함, 쑥스러움 때문에 그닥 예뻐 보이죠. 화사함이 탁 돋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물 한번 주고 뿌리가 반쯤 활착이 되면은 아주 예쁜 모습으로 변화를 해주는 녀석들이 원종 프리티랍니다. 원종 프리티는 이렇게 뭐 좀 목이 긴 화분에 좀 늘어짐이 있도록 심어주는 게 괜찮거든요. 화분이 조금 적어 보이는데요. 조금이 아니라 아주 많이요. 그렇지만 늘어짐은 상당히 예쁘죠. 아주 작은 화분에서도 빵빵하게 자라면 아마 몇 쳐져 나갈 거예요. 연석이 원종 프리티랍니다. 다육이 모습은 그냥 풀분에나 심어야 되겠어요. 그죠? 그냥 시커먼싼 풀분에나 심어야 예쁠래나요? 그래도 살짝 뭐 풀분보다는 낫죠. 그죠? 굴러다니는 다육이 화분에 심어 보았답니다. 연석은 그래도 조금 난데요. 그죠? 이렇게 원종 프리티는 묵으면 묵을수록 늘어짐이 있어서 멋지거든요. 연석도 이제 화분에서 좀 뿌리가 활착이 되면은 아마 건강한 모습으로 활짝 웃는 모습으로 반기면 요 모습보다는 훨씬 멋있을 거예요. 왠지 어설프죠. 그죠? 처음에 이렇게 다육이 화분에 옮겨보면 좀 어설픈 멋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뿌리가 활짝 하고 나서 빵긋 웃으면 멋진 모습으로 돌변을 해주는 원종 프리티랍니다. 확실히 마님이 심어놓은 솜씨가 훨씬 예쁘죠? 짱 멋진 원종 프리티랍니다. 아주 화분하고 깔맞춤이 아주 그럴싸해요. 이렇게 원종 프리티는 미니 사이즈도 너무 예쁘거든요. 연석이 원종 프리티랍니다.
오늘은 뭐 바람도 심하고 비도 온다 그래서 그냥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일이 손에 잘 안 잡히길래 농장을 정리하다 보니까 예쁜 요 원종 프리티가 있어서 한번 심어 보았답니다. 이렇게 다육식물들은 좀 가꾸는 멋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보기에 따라서는 어릴 적에 못난이라도 좀 크면 클수록 점점 멋스러운 아이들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예쁘게 가꾼다면은 얼마든지 멋진 나만의 품종으로 키워갈 수 있는 아이들이 다육식물이랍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